제가 요새 이거에 빠졌거든요. 원래는 10개 있었거든요. 제가 다 먹었어요. <laughs> 기억을 잃었어요. 곧 있으면 한 살 먹어요, 우리.
오줌 마려워요. 아우!
쿠키에서 진짜 냄새나요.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제발 춘주쿠키? 진짜 저 마늘 이만큼 먹어요. 좋은 아침이에요. 자고 일어나니까 크리스마스가 지나가 있었어요. 우후. 거의 집에서 기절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자고 일어나니까 금요일인 거지? 또 금요일이랑 또 오늘 또 출근해야 되니까. 그리고 제가 일어나는데 교정하고 나서 입술이 엄청나게 좀 붓기도 하고 건조하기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집 청소하다가 요거를 발견했어요. 여기서 또 보내주셨나봐요. 이게 립 세럼인데 The Ordinary PHA 왜 이렇게 어렵지? <laughs> 아무튼 여기 겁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립 세럼이라고 그래가지고 맞죠? 이렇게 바르는 거 맞죠? 이거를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해서 바르거든요. 자기 전에도 발라놓고 그러면 입술이 진짜 촉촉해지고 갈라짐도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다이어트 진짜 정말 살을 조금이라도 빼야 되는데 지금 못 빼고 있어요. 미쳤어. 왜냐하면 제가 월요일에 친한 동생이랑 바프 아닌 바프 약간 그런 컨셉 사진을 좀 찍거든요. 그래서 살을 조금 빼야 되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laughs> 촬영하기로 했어요. <laughs> 이게 우리 집 맞아? 우리 집 맞아 진짜? 이거 다 정리해 주셨어요. 이게 미소이모도 되게 중독이 된다며요. 그래가지고 제가 4주에 한 번씩 그거를 결제를 했습니다. 그냥 오늘은 간단하게 오리고기 먹어요. 오리는 살 덜 찌니까. <laughs> 이게 편의점에 1+1이어가지고 많이 많이 사는 중이에요. 사실 크리스마스 이브 날 엄청나게 취해가지고 집에서 뼈해장국 시켰거든요. 근데 청양고추를 씹는 순간 기억을 잃었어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진짜. 엄청 너무 매워가지고 또 집에 아이스크림이 있단 말이에요. 아이스크림이 4개인가? 3개인가 4개인가 봉지가 뜯어져 있는 거예요. 저 진짜 싱크대에서 먹었나 봐. 널브러져 있었어요. 다음날 입술은 부어있고. 근데 이뻤어요. 저는 조금 더 쉬다가 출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곧 있으면 한 살 먹어요, 우리.
12월 마지막 주말이네요. 왜 저래? 그새 늙은 것 같다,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오늘 입술 컨디션 너무 좋다. 2026년에는 가게 오픈이 9시고요. 1부 쇼가 11시로 바뀌고 2부 쇼는 그대로 1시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laughs> 꼭 기억해주세요. 그래, 이제 한 살이 먹는데 무슨 느낌이야?
어, 네, 저 이제 7살이 된 소감은?
입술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입술 왜지?
아,
왜? 오늘 진짜 너무 춥네요. 너무 추워가지고 사람들이 밖에 안 나와가지고 저 같아도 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오줌 마려워요. 아우! 너무 오줌 마렵다.
뭐 하세요?
브이로그 찍어.
혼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브이로그 찍는데? 아, 오줌 마려워. 다 입었는데 너무 오줌 마려워.
아니 혼자서 나 이거 밑에 찍고 있는 거 미친 여자 아니야? 이러면서.
<laughs> 아, 너무 오줌 마려운데 지금?
갔다 와, 운동.
아, 나 이따 공연 끝나고.
보리 언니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고생했어요. 그 파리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냐오.
벨스 앞으로 와.
하나, 둘, 셋.
오늘도 고생했다. 와, 너무 힘들다. 이제 체력이 바닥이 나고 있나 봐요. 이제 진짜 운동을 해야 되나 봐요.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 제가 계속 스파게티만 먹다가 기운이 없는 것 같아서 김치찜을 시켰어요. 김치찜. <laughs> 이게 무슨 일이에요. 마녀공장과 금요일 피로를 다 씻겨 내려버릴 거예요. 꽁고. 이번에는 이걸로 해요. 제가 인스타에 올렸었잖아요. 여러분, 저는 클렌징 할 때 어떻게 하냐면, 클렌징 할 때 이렇게 많이 짠 다음 씻겨주고, 클렌징 1차 세안 손으로 이렇게 씻긴 다음 2차 세안 또 이렇게 닦은 다음 3차 세안.
맞다, 여러분 머리를 그냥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냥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있거든요, 분명히. 두피를 안 닦고 그냥 머리카락만 닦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버리면 두피에서 진짜 냄새나요. 뭐라고 해야 되지? 누린내가 나니까 머리카락을 감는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두피를 이렇게 꼼꼼히 이렇게 해야 머리 정수리에서 냄새도 안 나고. 밥이 오기 전에 모든 걸 끝내야 돼요. 모든 세안을 다 끝내야 돼요. 머리 감을 때 미온수도 좋지만 너무 미온수로 해버리면 탈모가 더 이렇게 악화가 될 수가 있어요. 무조건 마지막에는 찬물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참 그게 귀찮고 어렵고. 여러분, 어제 제가 너무 피곤했나 봐요. 김치찌개를 먹는 모습도 찍고 싶었는데 진짜 그냥 먹고 바로 여기서 기절했어요. 이럴 수가 있나요? 지금 1시 반이거든요. 지금 밥을 먹어야 딱 타이밍이 맞아요. 가게 출근하는 타이밍. 밥을 먹고 낮잠 좀 자고 출근하면 딱 그냥 간단하게 스파게티 먹어야겠다. 제가 요새 이거에 빠졌거든요. 몸도 좋아지고 몸도 부드러워지고 얼마나 좋아. 일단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스파게티를 막 그렇게 맛있게 만드는 편은 아니에요. <laughs> 저는 오일 파스타를 너무 좋아해서 <laughs> 여러분 진짜 정말 오일을 많이 먹어야 너무 좋더라고요. 몸에 좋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한 번씩 이런 거 이거 먹습니다. 이것도 먹고 여기서도 보내주셔가지고 항상 잘 챙겨 먹고 있어요. <laughs> 올리브유를 또 이렇게 그냥 먹기에는 또 거북하잖아요. 약간 거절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저런 거는 캡슐이니까 그냥 편하게 먹어도 되더라고요. 지금 오일 파스타에 얼마나 빠졌냐면 지금 냉장고에 오일 파스타 소스가 진짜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원래는 10개 있었거든요. 제가 다 먹었어요. 그리고 제가 뭐 얼마 전에 두바이 쫀득쿠키 먹는 꿈을 꿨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던 그 느낌이었어가지고 주문해서 샀어요, 쿠팡에서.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두바이 쫀득쿠키? 재료가 뭐 비싸다고는 하는데 근데 너무 맛있어요. 어제 너무 이거 아껴 먹기 위해서 반입만 먹었거든요. 아, 이거 후식으로 먹어야겠어요. 그럼 제가 오일 파스타 먹을 때 마늘을 말도 안 되게 약간 좀 심한데? 약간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마늘을 많이 넣어서 먹는 거를 좋아해요. 감기 예방에도 좋고 이게 몸의 혈관을 청소를 해준다네요, 마늘이. 아주 중요한 역할이죠? 진짜 저 마늘 이만큼 먹어요. 이게 오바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오리고기. <laughs> 너무 맛있겠죠? 오리는 좋은 거니까 맛있게 먹어야 돼요. 전자레인지에 돌려보겠습니다. <laughs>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 면. 전 면을 거의 10분 이상 삶는 것 같아요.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끊기는 게 저한테는 딱 맞는 것 같아요. 또 교정도 했으니까. 이게 스파게티 먹으면 여기 교정기 여기 사이에 이렇게 다 껴요. 그러니까 이빨 사이에 낀 스파게티. 이번에 가요대전 봤나요? 역시 드랙퀸이 짱인 것 같아요. 르세라핌 무대 보시면 저희 나나영롱킴 선배님이랑 캠 선배님이랑 그리고 링링이 같이 합동 무대를 했거든요. 진짜 멋있었어요. 진짜. 역시 대한민국 드랙퀸이 짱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마늘을 삶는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laughs> 아주 몸이 건강해지겠지? <laughs> 누가 막 요리도 해주고 청소도 그냥 자동적으로 해주고 막 그랬으면 좋겠다. 오늘 날씨가 화창하지가 않네. 뭔가 누리끼리하네요, 그쵸? 올해도 얼마 안 남았어요. 이 영상은 한 1월에 올라가겠지만 영상 찍는 날은 딱 진짜 정말 12월 마지막 주입니다. 그리고 또 일요일에 또 스케줄도 있고 월요일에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가거든요. 그냥 컨셉 사진 친한 동생이랑. 아, 저에게는 보정이 있으니까 보정 살짝만 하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쵸? <laughs> 맞다, 여러분, 저 굴소스를 이번에 처음 써봤거든요? 진짜 이렇게 요 정도 넣어가지고 섞으면 맛이 진짜 다르더라고요. 요 정도만 넣어도 정말 맛있다. 맛은 막 그렇게 보장은 못하지만 저는 이렇게 해먹는 편입니다. 진짜 어떻게 스파게티를 3주째 먹고 있지? 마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프로필 사진 좀 찍고 싶어가지고 친한 동생 있거든요. 이름은 상훈이라고 이따가 올 텐데 스튜디오가 저기입니다. 인천에 있습니다. 그저 한참 보리씨로 이렇게 될 때 거기서 연락이 왔는데 한번 같이 사진 작업하고 싶다고 혹시나 해서 갔는데 너무 잘 찍으시는 거예요. 제가 그 작가님이랑 사진 작업을 두 번 했거든요. 요 사진 그리고 요 사진, 그런 이제 거울샷 찍다가 저 처음으로 남자 모습으로 이런 거를 또 찍었거든요. 진짜 이때 너무 어색해 죽는 줄. 제 친한 동생 이름이 상훈이라고 있거든요. 요 친구. 재미난 작업을 한번 해볼게 생각했습니다. 여기 스튜디오거든요. 아포스 스튜디오. 응? 아포 스튜디오구나. 여기는 이제 거의 바디 프로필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는 곳인데 인천 사시는 분 바디 프로필 필요하시면 여기 정말 잘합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온다. 더 넓어진 느낌인데요. 네, 옛날에 여기 촬영했던, 어머, 안돼, 도망가지 마. 안녕. 옷을 먼저 갈아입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훈님도 거기서
너무 좋은데요?
둘 다 프로.
아, 아니에요. 보정하고 나서 너무 궁금하다.
2025년의 마지막 페이지. 요즘 자주 만들어 먹는 알리오 올리오. 다를 것 없이 똑같은 하루들, 소소하지만 확실했던 취향. EF에서 울려 퍼진 카운트다운, 가장 젊은 오늘을 남긴 나의 프로필 촬영. 이 모든 순간을 지나 다가오는 2026년에도 페이보리츠와 함께 이야기를 이어가고 싶어. 건강하게 건강하게 오래 보자. 바이.